생각도 안 해 보고 그렇게 거절하는 거야?
영화 진짜 재밌었어, 그치?
응, 재밌더라.
오늘 밥도 진짜 맛있었고.
그러게, 날씨도 좋네. 너가 딱 좋아하는 선선한 날씨다.
그러네. 오늘 기분 진짜 좋다.
날씨도 좋은데 조금만 더 걸을까?
응? 그럴까?
그러자, 좀 걷고 싶다.
그래. 근데 너 무슨 일 있어?
아니, 그런 거 없어. 그냥.
그냥 뭐.
주희야, 여기 좀 앉아봐.
왜그러는데? 무슨 일이야?
우리가 알고 지낸 지 얼마나 됐지?
우리? 글쎄, 한 팔 년 됐나? 왜?
우리가 팔 년을 친구로 지냈는데 사실 난 이제 너랑 친구만 하긴 싫어.
응?
나는 이제 친구 말고 너 남자친구 하고 싶어.
준서야, 우리 이렇게 친구로 지낸 지가 벌써 팔 년이야.
그러니까 더 이상 친구 하면 안 될 것 같아.
우리가 어떻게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돼? 넌 나한테 이미 너무 남동생인데.
넌 정말 내가 남자로 전혀 안 느껴져? 이렇게 매일 붙어 다니는데
그러니까, 이렇게 매일 붙어 다니니까 더 내 동생 같아.
생각도 안 해보고 그렇게 거절하는 거야?
생각할 필요도 없어.
왜?
넌 내 베스트 프렌드이자 내 남동생이야. 누나한테 흑심 품지 말고 좋은 여자 만나라, 내 동생.